중고차도 유튜브로 구매한다. 리본카 청라지점이고요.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차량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세일즈 매니저 김신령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있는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순 문의만 주셔도 차 있어요? 구매하고 싶어요? 뭐가 궁금해요? 단순 문의만 해주셔도 주유상품권 오천 원! 구매까지 해주시면 주유상품권 추가 오만 원에 인천 서구 정서진로 리본카 청라지점까지 가는 거 힘들어요. 못 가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무료로 탁송 서비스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완납 후에 그냥 공짜로 받으시는 게 아니라 차량 완납 후에 탁송료 서비스 받으시면요. 집 앞 배송 받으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탁송료 주유비 제외하고 전액 환불 되십니다. 또한 저희가 이번에는 원 플러스 원입니다. 지난달에 장우산 드렸는데 장우산 플러스 안심번호 주차. 여성 고객님들 아니 뭐 남성 고객님들도 내 번호 노출되는 게 싫어. 큐알로 찍는 거고요. 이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장우산 플러스 안심번호판 플러스 탁송료 플러스 주유권까지 드리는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까지 찍고 오세요. 들어갈게요. 엘피지 삼 점 영, 이 점 오 엔진 말고 삼 점 영에 엘피지 찾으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건 빨리 팔아야 돼. 더뉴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 지금 청라 지점에서는 더뉴 모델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그냥 봤을 때도 썬루프까지 있고 흰색 컬러예요. 더뉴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 삼 점 영 프리미엄 낮은 트림이라 금액도 괜찮습니다. 차량 번호는 사팔육이고요. 이십 년 오월에 출고해서 주행거리는 십만 오천팔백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연간 주행거리 이만 정도? 짧진 않아요. 그래서 판매 금액 이 차는요, 이천육십만 원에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엘피지, 엘피아이만 아니면 그냥 쑥 지나가려고 했는데 이건 놓치지 말아야지. 왜? 엘피아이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그것만 찾거든요. 저희 청라지점에 유일하게 한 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쪽에 창 열어드릴게요. 또 내부는 브라운이야. 브라운이야. 외부 컬러는 흰색의 썬루프. 와우.
박상민입니다.
박상민?
네.
가슴 속에 떠오르는 이렇게.
자, 시간 많이 못 드리고요. 살
오늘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네요. 신명나게. 요거 보시면 지금 현재 제원은 이래요. 요거 보고 계시죠? 엘피아이 지금 하나 있는 겁니다. 외장 컬러 화이트에 썬루프에 내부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사고 한번 볼게요. 사고가 엄청 많아서 그런가?
아우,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운전석 뒤에 펜더에 판금 하나. 용접 말고 단순 판금 도색이요. 어? 사고도 크게 없어요. 더뉴 그랜저 LPI 옵션 좋은 것도 이 가격 하는데 주행거리만 살짝 포기하시고 통풍 포기하시고 smart cruise control 포기하시고 에이치유디 포기, 가격만 포기 못해. 절대 포기 못해. 가격과 썬루프 가져갈 거야. 살만하지 않아요? 내가 여기서 에이치유디 있든지 없든지 뒤쪽 계기판이 아닌지 알게 뭐야. 다만 단점은 그랜저 아이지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데 통풍이 없어. 근데 요즘에 유에스비 이렇게 꽂아서 궁뎅이 시원해지는 거 있잖아. 강아지. 강아지들 그 방석 같은 거. 유에스비 여기 꽂아서 궁뎅이 하면 시원합니다. 여러분, 통풍에다가 옵션 더 가져가시려면 금액 더 줘야 되는데 큰 사고가 없는데 이천육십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의 엘피아이. 예방 크루즈 컨트롤 뭐 요렇게 전동 트렁크도 빠지고요. 여러 가지, 그러니까 프리미엄의 그냥 순수 옵션 정도 그렇다. 근데 썬루프 이분은 예쁜 건 포기 못해. 간지는 포기 못해. 썬루프 그리고 키 두 개. 주행거리 십만 타면서도 큰 사고 없이 판금 도색만 하나 있고 담배, 악취 전혀 안 납니다. 깔끔합니다. 시트 사용감도 그냥 뭐 무난하게 깔끔합니다. 요거 이천육십만 원에 영상에 있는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빠르게 주셔야 놓치지 않고요. 내가 보기 좋은 차는 남 눈에도 보기 좋은 차량입니다. 썬루프 있는 엘피아이 이 차 더뉴 그랜저 영상에 있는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만 주셔도 주유상품권 오천 원, 구매까지 해주시면 주유상품권 오만 원에 요거 탁송으로 그냥 받아도 돼요. 받아보시고요. 팔 일 동안 팔백 킬로미터 타보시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무상 환불 해드리겠습니다. 리본카 청라지점 김신령 차장입니다.